이천이십오 년 정부지원 대출 프로그램은 서울과 지방에서 제공하는 조건과 혜택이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각 지역별 대출 상품의 특성과 조건을 이해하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서울과 지방의 정부지원 대출 프로그램을 비교하고 지역별 유리한 대출 조건을 알아봅니다. 일. 서울 지역 정부지원 대출 프로그램. 서울은 주택, 창업, 소상공인 지원 대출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주거비와 창업 비용을 감안한 대출 상품이 특징입니다. 일. 주택 대출. 대출 상품 서울형 전세자금 대출, 특례보금자리론. 대출 한도 전세자금 최대 이억 원 소득 기준에 따라 차등 적용. 금리 연 일 점 오 퍼센트 이 점 영 퍼센트의 저금리 제공. 대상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세대, 청년, 신혼부부 등. 이. 창업대출. 대출 상품 서울시 창업지원대출. 대출 한도 최대 일억 원. 금리 연 일 점 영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대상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창업가 또는 소상공인. 삼. 소상공인 운영자금 대출. 대출 한도 최대 삼억 원. 금리 연 이 점 영 퍼센트 삼 점 영 퍼센트. 특징 신용보증기금의 보증지원으로 담보 없이 대출 가능. 지방지역 정부지원 대출 프로그램. 지방은 지역 경제 활성화와 소규모 자영업자 지원에 초점을 맞춘 대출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특히 지역 특성에 맞춘 혜택과 저금리 상품이 제공됩니다. 일. 주택 대출. 대출 상품 지방형 전세자금 대출. 대출 한도 전세자금 최대 일억 오천만 원. 금리 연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대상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세대, 농어촌 거주자 등. 이. 창업대출. 대출 상품 지방 창업지원 대출. 대출 한도 최대 팔천만 원. 금리 연 영 점 팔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특별보증 지원. 대상 농업, 관광업 등 지역 특화사업 창업자. 삼. 소상공인 운영자금 대출. 대출 한도 최대 이억 원. 금리 연 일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특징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하여 지원하는 지역 맞춤형 대출. 삼. 서울 vs 지방 정부지원 대출 조건 비교. 구분 서울 지역 지방 지역. 주택 대출 한도 최대 이억 원 최대 일억 오천만 원. 주택 대출금리 일 점 오 퍼센트 이 점 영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창업대출 한도 최대 일억 원 최대 팔천만 원. 창업대출금리 일 점 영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소상공인 운영자금 한도 최대 삼억 원 최대 이억 원. 소상공인 운영자금 금리 이 점 영 퍼센트 삼 점 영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결론. 서울과 지방의 정부지원 대출 프로그램은 각 지역의 경제적 환경과 수요에 따라 다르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서울은 주거비와 창업 비용이 높아 대출 한도가 더 크고 지방은 금리가 낮고 지역 특화 사업을 중점적으로 지원합니다. 투자자나 창업자는 자신의 상황에 맞는 지역 대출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제공되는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여 안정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